누가복음 일 장 십팔 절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천사가 와서 사가랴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수태고지를 해줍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보면은 사가랴가 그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우리는 사가랴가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보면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얘기합니다. 참 믿음이 약하다, 혹은 믿음이 없다. 언뜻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또 말 때문에 그가 태어날 때까지 말 못하지, 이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말 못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징계를 받지 않았느냐. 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다른 구절들과 비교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복음 우리가 앞으로 그 부분은 이제 읽고 또 다른 메시지를 함께 나누겠지만 마리아가 천사를 만나고 똑같은 천사 가브리엘입니다. 말하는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반응이 비슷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마리아가 천사에게 이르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그 표현과 십팔 절에 다시 돌아와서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나이도 많으니이다. 똑같습니다. 내가 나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 이것이 어찌 일어나겠습니까? 어찌 알 수 있는 일입니까? 라는 똑같은 거의 비슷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왜 한쪽은 말 못하는 징계를 받고 마리아는 그 다음에 또 천사가 대화를 합니다. 너 믿지 못하니까 너도 말 좀 못해라 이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대화를 해서 설득을 합니다. 그러면 왜 사가랴도 한마디 더 해서 설득을 하면 되는데 대뜸 너 믿지 못했으니까 아들 태어날 때까지 말 못한다 라고 선언하고 떠나갔습니다. 그걸 보면 아, 천사가 혹시 사가랴의 마음을 다 들여다본 건 아닐까요? 뭐 그건 제가 알지 못합니다. 사가랴의 마음속에 그런 것이 있었는 건지, 마리아는 정말 궁금해서 그걸 물어본 건지, 믿지 못한 내용의 어떤 결이 다르고 성격이 달라서 그런 건지 가만히 궁금해 생각해 보니까, 아니 아브라함도 그랬잖아. 사라도 그랬잖아. 창세기 십칠 장에 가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방문을 받고요. 하나님께서 너 아들 주겠다. 너는 이맘때 아들 주겠다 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엎드려 있다가 웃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웃은 것은 사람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웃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하셨습니다. 뭐 징계 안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팔 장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방문하셔서 오십니다. 그때 천사 둘을 데리고 방문하셔서 오셔서 식탁에서 교제하시다가 내는 이맘때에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더니 사라가 장막문 뒤에서 그걸 듣고 있다가 피식하고 웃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라를 불러서 너 웃었다. 그랬더니 사라가 겁이 나가지고 안 웃었습니다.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분명히 웃었는데 웃지 않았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징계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자, 한번 케이스가 네 개입니다. 하나는 아브라함, 또 하나는 사라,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사가랴, 그리고 네 번째는 마리아. 그 중에 세 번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야단도 하시지 아니하고, 우리가 아까 징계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아무런 징계도 하시지 않았는데 왜 유독 사가랴만은 이렇게 한마디 말 했는데 그 말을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말을 못하게 했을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는 일단은 이 사람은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백성들을 가르쳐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신뢰해야 될 사람입니다. 그렇잖아요. 선생님이 진리를 안 믿으면서 진리를 가르친다. 되게 이해가 안 되는 말이잖아요. 아, 자기가 믿지도 않는 그러한 것을 믿는 것처럼 가르친다. 그것도 말이 안 됩니다. 믿으니까 이것이 진짜 그렇다라고 가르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리는 이것이다. 그러니 진리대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그 말은 자기가 그 진리를 믿고 있다는 것이고 그 진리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이든지 하실 수 있다라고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정작 자기가 문제에 닥치니까 글쎄요, 글쎄요 라고 하고 있는 이 태도에 대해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징계가 아닙니다. 사가랴야, 너는 백성의 스승이다. 너는 제사장이다. 그리고 일 년에 두 번씩 일주일씩 올라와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다. 그리고 너의 마을로 돌아가면은 백성들을 가르치는 영적인 스승이 아니냐. 그런데 내가 천사를 보내서 이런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했으면 너는 성경을 아는 사람 아니냐. 너 아브라함을 생각해봐라. 네가 천사의 말을 들을 때, 아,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그랬지. 우리 조상 사라도 그랬지. 내가 아브라함과 사라의 자손인데 그 자손으로 왔는데 그때도 하나님께서 구십구 세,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사라가 팔십구 세, 아무런 가능성이 없고 여성으로서는 이제 애를 뵐 수도 없는 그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을 때 아브라함도 웃고 사라도 웃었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해라, 웃음이라고 해라. 너 웃었으니까. 하나님이 유머죠. 하나님의 일종의 메시지를 평생 동안 네가 이삭을 말할 때마다 아이고 우리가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웃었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일종의 참 하나님도 재밌으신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브라함에게 깨우쳐 주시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그 가르침. 오늘 사가랴에게 말을 못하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징계가 아니라 사가랴에게, 사가랴야, 너도 깨달아야 되고 백성들에게도 이것이 징조가 될 거다.
저는 오히려 이것이 일종의 징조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예측하지 못하는 일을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사람들이 그가 말을 못하니까 바깥에서 지체됨과 말을 못하는 걸 보고 아, 무슨 일이 있었구나. 그 무슨 일이냐고 궁금해할 때 그가 서판에다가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적었을 때에 아, 그런 일이 있었느냐고. 하나님께서 드디어 우리 역사에 개입하기 시작했느냐고. 그러면서 그들 백성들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를 기도하게 만드는 일이 바로 이 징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이 태어났을 때에도 그가 말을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입이 풀려서 말을 하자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고. 그렇게 입이 풀려서 말을 하자 사람들이 오, 하나님이 어떤 일을 시작하시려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려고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시느냐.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한 신묘막측함, 그 일에 대한 기대감과 대망의 일들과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기도를 하게 만들었던 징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가랴가 말 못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일은 누구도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입니다. 마리아도 쉽게 못 받아들였고, 사가랴도 쉽게 못 받아들였고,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이지만 쉽게 못 받아들였고, 사라도 믿음의 여인이지만 쉽게 못 받아들였습니다. 이 반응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이 행하는 일에 대해서 예측 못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의 삶 가운데도 뭐 자세하게 말씀드릴 뭐 그런 상황들은 아니지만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하실지. 아, 우리가 참 이 일을 다른 방향으로 하려고 막 애를 쓰고 그것을 좀 관철시키려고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보고 해봤는데 안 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른 방향에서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시니까 그냥 쑥쑥쑥 진행되는 것처럼 일이 진행되는 것들을 한두 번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아, 그때 그러면 내가 기도를 했지. 하나님께 참 기도했지. 그런데 내가 기도한 내용하고는 영 반대나 혹은 딴 방향이나 다른 어떤 환경이나 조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지. 아, 참 전혀 예측하지 못하고 전혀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방향에서 하나님께서 일을 만들어 가셨네. 그런 생각이 가만히 앉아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들었습니다. 사가랴를 생각해 보십시오. 오랫동안 기도했어요. 천사가 와서 한 말이 그것입니다. 사가랴야, 아들 주겠다. 너 기도가 응답받았다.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가니까 기도를 중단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중단했는지는 전 잘 모르지만 뭐 예를 들어 사가랴가 나이가 이제 한 육십오 세, 칠십 세 되니까 아이고 이제는 뭐 능력이 없지. 내 아내가 한 육십 세 넘어가니까 이제는 이 기도해봐야 의미가 없지. 우리에게는 자식을 안 주시는가 보다. 이제 그만하자. 기도해도 안 되는 거 어떡하냐. 그래서 어쩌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기도를 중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시간은 저는 잘 모르지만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니까 이제 그것을 잊고 있었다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짠하고 나타나셨습니다. 천사를 통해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하니까 못 받아들인 거죠. 아니, 우리는 그 기도 스탑했는데, 우리는 그 기도에 대해서 오랫동안 그 긴 세월 동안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안 주시는가 보다라고 생각해서 이제는 까마득히 잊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안 잊고 계셨구나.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고 계셨구나. 사실은 누가 이런 상황에서 천사가 와서 이렇게 얘기하자 아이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받아들인 사람이 어디 있겠냐 말이에요. 저는 그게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저는 뭐 그런 사람이 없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얘기 못합니다. 있을 수는 있으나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나 저 같은 사람이라도 이렇게 천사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오래전에 잊어버렸던 일을 얘기해주면 아니 어찌 그렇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지, 아, 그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그렇게 쉽게 얘기 못할 것입니다. 그냥 아이고, 참 희한하네. 어떻게 하나님은 또 그렇게 행하셨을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애쓰고 수년 동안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은 어떻게 그렇게 쑥 하셨을까? 그런데 알고 보면 기도는 했단 말이죠.
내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는 안 됐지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왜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니까 하나님이시죠. 내 뜻대로 하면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각 사람에게 주실 줄 알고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그것을 행하시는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가랴에게 나타나셔서 일하셨던 하나님, 우리 가정, 내 개인의 삶 가운데도 일하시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시고 기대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세례 요한의 집안에 천사를 보내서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그 소식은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었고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중단해 버렸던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일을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인간의 불가능 속에서 하나님은 가능을 한 일을 행하시고 인간이 할 수 없다고 하는 바닥에서부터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기도하지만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다만 주의 방식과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의 방식대로 행하여지며 주의 때에 주의 선한 목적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향하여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고 때로는 계산하지 못하고 예측하지 못하는 때와 방식과 뜻을 따라서 일하시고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